자, 본문 2번. 자, 레지나의 이야기. 첫 번째부터. Regina Martin has been a passionate dance instructor for the past 3 years. 자, 레지나 마틴은 has been 현재 완료로 쓰였네요. 아주 열정적인 댄스 강사로 일해왔습니다. For 얼마 동안? 3 years. 지난 3년 동안. 자, 현재 완료 시제랑 for이랑 현재 완료에 뭐를 나타낸다? 계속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의 계속을 나타냅니다. For 나오는. 지난 3년 동안 열정적인 댄스 강사로 일해왔습니다. 자, although 뭐임에도 불구하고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녀가 여전히 몇 년 남았어. 몇 년 away from이니까 몇 년 더 떨어져 있어. 뭐로부터? Turning 30니까. Turn은 여기서 돌다가 아니고 되다의 의미예요. 뭐뭐 되다. Become의 의미입니다. 30살이 되기까지는 몇 년이 away 떨어져 있다. 이 말은 아직 30 안 됐다. 이 말이죠. 이해되겠어요? 자, from이 뭐다? 형태 전치사죠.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나왔다? 동명사의 형태가 나온 겁니다. 자, 레티나, 아, 저, 뭐죠? 누구였지, 얘 이름이? 아, 레지나. 레지나는 아직까지 30살이 되려면 아직 몇 년 남았어요. 그렇긴 하지만 레지나는 starting to feel even more pressure. 더 많은, even이 뭘 꾸며주네, 비교급. 훨씬 더 많은 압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To 뭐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죠? 그녀의 외모를 retain, 유지해야 한다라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죠. 자, pressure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쓰인 to 부정사가 되겠습니다. Start to는 뭡니까? 뭐뭐 하기 시작하고 있다. 시작하고 있다. Start는 to도 되고 ing도 되거든요. 그래서 feeling 동명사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 비교급 꾸며주는 거 밑에 있을 거죠, 아마. 비교급 꾸며주는 거 뭐 있습니까? 요거 표시할까? Even, still, far, a lot, much. 근데 쓸 수 없는 거 very는 비교급 꾸며줄 수 없다. 자, 요거 참고해 주시고. 자, 그녀는
잠깐만요.
자, 그녀는 강박적으로, 자, take care of 신경 쓴다. 자, 부사가 동사를 꾸며줍니다. 부사가 동사를 꾸며주죠. 그녀의 몸에 신경을 쓰고 또 항상 건강한 음식을 먹습니다. 자, takes care of 1번 그리고 eats 2번 둘 다 3단 처리해 주었습니다. S, S 붙였죠. 이 두 개 병렬 구조로 사용되었습니다. 항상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녀는 좀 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Has a strong fear of 어떤 her youth disappearing. 자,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뭐가 나왔습니까? 동명사가 나왔어요. Disappearing 동명사 나왔습니다. 근데 her youth는 뭡니까? 의미상의 주어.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즉, 그녀의 젊음이 사라져버리는 어떤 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또 어때요? Feels 느낍니다. Uncomfortable around old people. 자, 뭐죠? 나이 든 사람들 주위에서 불편함을 느껴요. 자, feels는 감각 동사이기 때문에 감각 동사 다음에 뭐? 형용사가 왔습니다. To the point 하면 어느 정도까지? Where, 어떤 정도? Where she is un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지 않죠. 뭐? 기꺼이, 자, 81세의 할머니를 방문하지 않을 정도까지 이 말이에요. 즉, 할머니도 안 뵙는다 이 말이죠. 노인들 옆에 가는 게 싫다 이거지. 자, where는 관계 부사의 형태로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습니다. 자, 요 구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of가 전치사인데 disappearing. 근데 뭐 her youth는 뭐다? 의미상의 주어로 쓰인 거다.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색깔을 조금 달리 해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온 거고, 자, 요것도 중요하다. 자, 관계부사 where, 자, to the point where 나왔습니다. To the point which 나오면 안 되겠죠? 뒤에가 완전하니까 관계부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문장 중요하네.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인데 unwilling to니까 기꺼이 뭐뭐 하지 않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on the first day of her challenge, 그녀의 도전 첫날에 레지나는 could only, 자, stare at, 응시했습니다. 오, 그저 응시했습니다. 그녀를, 그녀의 transformed self, 변한 모습이 되겠죠. 어떻게? in disbelief니까 믿을 수 없다는 듯 자신의 모습을 변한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라는 거죠. 자, 변해진 거니까, 변화가 된 거니까 우리 과거분사 transformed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도전 첫날 레지나는 자신의 변한 모습을 믿을 수 없다는 듯 그저 쳐다보기만 했습니다. 거울 보고. After a few minutes, 자, 몇 분 뒤에 레지나는 sighed and said, 자, 한숨을 푹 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2번. This wrinkled face doesn't look nice. 이 주름진 얼굴은 look nice, 보이다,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좋아 보이지 않네요. 주름진 얼굴이니까. 자, wrinkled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주름진. 오케이. 이후에 레지나는 was sent to a tiny flat in a retirement complex. 자, 뭡니까? 이후에 레지나는 send가 보내다인데 be sent니까 보내졌다. 수동태입니다. be sent. 어디로 보내졌어요? Tiny flat 하면 여기서 flat은 뭘까요?
어,
응?
플래시.
은퇴 단지의 작은 아파트 의미입니다. 작은 아파트.
작은 Tiny.
Flat. 자, 은퇴한 사람들 모여 있는. 그러니까 은퇴자들 단지의 작은 곳, 작은 아파트로 보내졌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and there, and there. 그리고 그곳에서 she spent several days. 아까 spent 나왔죠? 며칠을 썼습니다. 시간. 뭐 하는데? Enduring, ing. 무엇을 견디면서 며칠을 보냈습니다. Solitude. 자, 외로움을 견디면서. 그리고 점차적으로 adapted to living alone. 혼자 사는 것에 적응해 갔습니다.
자, adapt 다음에 이 to는 전치사거든요. 그래서 이거 to 부정사 아닙니다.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의 구조가 나왔습니다. 요거 주의해 주세요. 자, 요거 병렬 구조로 쓰였죠. 그곳에서 며칠을 보냈고 적응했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spent랑 adapted는 병렬 구조로 사용되었고 where는 뭡니까? 관계 부사의 계속적 용법. 그래서 and there로 바꿔줄 수 있었습니다. 자, 원래는 자, 이거를 send A to B잖아요. 그죠?
예.
A를 B로 보내다. send A를 어디로? To B로 보냈는데 자, 이거 수동태로 바꾸니까 A는 be sent 보내졌어. 어디로? To B로 보내졌어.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점차적으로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해졌다. 자, 요것도 동명사 나온다라는 거. living.
선생님.
요거는 색깔 다르게 할까? to가 전치사니까 얘는 동명사. 요거 파란 걸로 할게요. 네, 좋습니다.